안녕하세요. 저는 몽돌즈의 회계 담당 이규리라고 합니다. 저희 몽돌즈는 이번에 팀원들이랑 같이 플로깅 활동을 진행하려고 해서 이렇게 준비물을 들고 집 앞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럼 같이 쓰레기 주우러 가보실까요? 플로깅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큰 인도에는 쓰레기가 잘 없고 여기 안에 깊숙이 보면 항상 쓰레기가 있더라고요. 플로깅 활동을 마쳤는데요. 쓰레기는 생각보다 많이 모은 것 같아요. 날씨가 좀 우중충해서 덜 더울 줄 알았는데 땀도 나지만 그래도 뿌듯한 플로깅 활동이었습니다. 안녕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몽돌즈의 물품 담당 조현욱이라고 합니다. 저희 이번 몽돌즈에서 플로깅 활동을 진행하고자 하는데요. 준비물을 챙겨서 집 앞 공터에서 플로깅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보시면 아파트 단지여서 그런지 담배꽁초들이 굉장히 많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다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정도 모은 것 같긴 한데 아직 택도 없는 것 같네요. 좀 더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수풀들이 굉장히 많고 약간 숲속 공간처럼 그 아파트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 이 수풀 사이사이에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은 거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주우러 가봅시다.
저기 안쪽에도 쓰레기가 있네요. 으아. 개됐습니다. 쓰레기인 줄 알고 버리려고 봤는데 도라에몽 그 팥빵같이 생긴 버섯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버리지 않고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. 30분가량의 플로깅 활동을 진행했는데 날씨가 선선하긴 한데 계속 걸어 다니고 하니까 살짝 땀이 나는 것 같긴 하네요. 근데 날씨는 좋습니다. 보이시나요? 잘 담기진 않는 것 같은데 어쨌든 아파트 단지에서 플로깅 활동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